저 이거 다 튀겼어요. 이거 먹어볼게요. 짠! 이게 다 튀겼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또 이건 미군 부대래요. 저 진짜 음, 엄청 재밌어요. 어, 그치? 네, 이렇게 들어가. 자, 이 튀긴 거 한번 먹어볼게요. 방금 튀겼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조금 태웠어요. 이거는 겨울에 먹어야 맛있는데, 근데 저번에는 엄청 맛있었는데 그건 해남 꿀고 꿀밤 고구마라 그러고, 이거는 <coughs> 카디비를 고소한 변호사래요. 어, 볼까요? 잠깐만. 너무 맛있다. 와이 고소를 해요, 와이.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Patient who she had a practice like that where she worked at. So I
Sweet potato chip.
I don't know what I would approach her with, but I'm thinking I told my truth
저는 헐리우드나 보는 게 제일 나아요. 음. 또 저기 나온 힐러리 비버. 켄달하고 친한가 봐요. 아, 저, 아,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차마 못하겠어요. 켄달이 뭐가 예뻐요? 알아요. 켄달 아빠 보세요. 아, 켄달이 예쁘면 예쁘죠. 팬들이 들으면 또 지랄하려고.
맛있어. 음, 아까 튀긴 거. 음, 음. 첫 번째는 좀 태웠는데요. 그래갖고 이제 유두를 이렇게 잘랐어요. 아, sweet potato예요. 힐러리 비버프가 예뻐요. 알렉 볼드윈이가 딸이라잖아요. 닮았죠? 약간 켄달 제너는 동양적인 게 있잖아요. 머리도 까맣고 동양적이면서 좀 흑인 비율도 있고 피부는 하얗고 눈썹이 진하고 인상이 강하잖아요. 그래갖고 아, 짜증난다 저런 거 보면. 음, 두꺼비 썰은 거는 음, 여러분 해보세요. 겨울 간식인데 과자 먹는 것보다 감자하고 potato하고 sweet potato를 이렇게 해먹는 게 맛있고, 예전에는 sugar하고 pepper를 이렇게 salt하고 참 밑간을 좀 해가지고 <clears throat> 튀겼었나. 그거 맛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내가 만들었어도. 근데 이렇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고구마 말랭이보다 맛있어요. 꼭 해서 드셔보세요. 그냥 이렇게 썰어 썰은 다음에 튀기기만 하면 돼요. 아무 옷 입힐 것도 없어요. 소금, 후추, 설탕 좀 밑간 해주면 시나몬 파우더 뭐 이런 걸로 밑간 해주고 튀기면 더 맛있겠죠. 아, 튀기고 나서 이렇게 올려도 맛있죠. 시나몬 파우더하고 시나몬 sugar 있잖아요. Brown sugar 그런 걸로 쳐서 먹으면 맛있어요. Sweet potato 고구마하고는 시나몬 파우더 sugar죠. 시나몬 sugar로 톡톡톡 해서 음, 두껍게 썰은 거예요. 먹어볼게요. 군고구마보다 더 맛있어요. 맛이 좋고. 잠깐만, 음료수를 다 먹어가지고 우유하고 <clears throat> 딸기 주스 가져왔어요. 냉동 딸기 있죠? 그거를 그거는 이렇게 우유하고 딸기 라떼 만드는 것 같은데 딸기 씨가 이렇게 네, 그래요.
참 많이 했어요. 바스켓 한 병 다 떨어져가지고 있거든요. 참 같이 먹을게요. Strawberry shake. 이 brown sugar를 넣어갖고 더 맛있어. <clears throat> 포도 씻어왔어요. 자, 이거랑 같이 먹어봐요. 이거 꿀포도 되게 달아요. 캠벨인데 한, 한 송이 더 있었는데 아까 먹었어요. 이제 그거는 먹방 촬영 귀찮아서 안 했었는데 그 딸기 라떼 이거랑 이렇게 다시 먹을게요. 다시. 자, 아, 이게 되게 밑간을 시나몬 powder sugar를 해요. 해. 음, 더 맛있고. 근데 시나몬 powder sugar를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했어요. 아, 추워. 에어컨 좀 다운 시킬게요. 에어컨 다운 시키고 됐어요. 추워서 참 그거 뭐더라? 아, 그거하고 치즈 같은 거 곁들여서 먹어도 honey butter sweet potato 뭐 honey butter seasoning 그런 거 쳐서 먹어도 맛있어요. 뿌려서. 음, 맛있어요. 몸을 위하여 챙겨 먹어요. 딸기 라떼. Strawberry 라떼요. 밀크하고 frozen strawberry로 하잖아요. Mix를. 그러면 쉐이크가 돼요. 이렇게 strawberry shake가 돼요. 맛있어. 음, 추워서 귀가 시려워. 해볼까요? 신주 포도키스, grape, 잼, 음, 키스, French kiss. 음, 이런 eyes예요. Big black eyes. 아, 아, 뭐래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혼자 지내서 그런가 봐요. 짜증나. 그래서 죽을 때까지 결혼 안 해요. 나를 좋아하는 등치 크고 키 큰 외국 남자하고 결혼할 거예요. 결혼해도. 하, 그런 남자 아니면은 절대 결혼 안 해요. 저는. 원래 그래요. 그리고 외국에서 살아야 돼요. 같이. 잘생긴 아랍 남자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아휴, 옛날에 사귀다가 헤어졌었는데 남자 타령은 없어요. 아, 남자 관심 없어요. 그때뿐이지. 아, 고생해요. 애기 낳고 막. 아, 거의 바깥으로 다 놀아요. 남자들이. 답답하니까. 아, 배불러 혼자 다 못 먹겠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배민마트에서 주문한 거예요. 이거. 아, 이제 알이 작아도 굉장히 꿀포도 되게 당도가 높은 것만 선별한 것 같지랑 싱싱하고. <clears throat> 내 송이 구천구백 원 비싸죠. 아, 그래도 받아서 주문해서 꼼짝도 안 하고 집에서 받아먹는 셈 치고 주문하는 거죠. 근데 쿠폰이, 쿠폰이 있으니까 십 퍼센트 할인 되죠.
아, 배불러. 행복하지가 않아, 행복하지가 않아. 아, 일이나 해야겠어요. 여기까지만 찍고 잘 준비할게요. 남 치즈라고 자야죠. 내일 봐요. 음, 좀 더 찍고요. 내일 만나요.